부산과 대전, 광주 등 주요 도시에서는 시민단체와 종교계 시국대회가 잇따랐습니다. 구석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검은색 옷에 깃발을 들고 거리에 나선 사람들. 민주주의가 실종됐다는 의미로 검은 옷을 입은 겁니다. 칠십 개 재야단체로 구성된 부산시국회의가 대선 일 주년을 맞아 집회를 열었습니다. 국정원의 선거 개입 의혹과 파업 중인 철도 노조원의 직위해제 등을 규탄했습니다. 집회엔 대학생들도 참가했습니다. 대전 지역 시민단체는 새누리당 대전시당 앞을 찾았습니다. 지난 대선을 관권 부정선거로 규정하며 시위를 벌이다 경찰과 마찰을 빚었습니다.
일 년 기간 동안 있었던 민주주의 후퇴와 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불통의 모습을 규탄하면서.
광주에서는 호루라기 소리를 울리며 비상시국대회를 열었습니다.
공안정국을 중단하고 대화와 합의의 상생정치를 펼쳐라.
대구 등지에서도 시민단체들의 소규모 시국 집회가 더해졌습니다. 제이티비씨 구석찬입니다.